어느 날 엄마의 마음에 불어온 늦은 봄바람. 딸, 엄마 이사 간다.
응? 갑자기?
<laughs> 엄마 이제 좁은 집 질렸어. 나도 깨끗하고 넓은 집 좀 살아보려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거야. 젊은 나이에 사별하고 홀로 두 딸을 키우느라 고생만 한 우리 엄마. 평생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던 엄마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.
오, 연애하시나?
딸, 엄마 백화점에서 쇼핑했어. 이 옷 어때? 엄마 화장도 했는데 너무 좀 촌스럽지 않니?
아유, 촌스럽게 훨씬 이쁘네. 진작 좀 이렇게 하고 다니지.
얼마나 좋을까, 딸들이.
음, 그러니까.
처음엔 그런 엄마의 변화가 반가웠죠. 그런데
엄마 어디야? 나 집에 왔는데 없네.
아유, 연락하고 오지. 엄마 오늘 집에 안 들어갈 건데.
어?
뭐? 엄마 지금 어딘데? 요즘 너무 외박이 잦은 거 아니야?
엄마 남자친구랑 여행 왔어.
어머, 어머, 어머.
기집애야. 너 그냥 니네 집 가. 자기 인생 사느라 딸들은 뒷전이 된 엄마를 보니 괜히 또 서운하더라고요.
아, 엄마도 즐기셔야죠.
그저 지나가는 바람인 줄 알았던 엄마의 일탈은 점점 더 과감해졌어요.
그럼요.
응?
딸, 혹시 문신 잘하는 곳 알아?
타투? 어?
타투.
아니, 갑자기 왜 문신? 엄마 눈썹 문신하려고?
아이, 그게 아니고, 아이, 요즘 뭐 젊은 애들 문신 하나쯤 다 한다며. 엄마도 한번 해보려고.
아, 이 아줌마가 무슨 주책이야, 진짜.
음.
엄마 나이 들면 상처 잘 아물지도 않아. 절대 하지 마.
하지만 며칠 후 엄마가 불러서 집에 찾아간 저는 제 눈을 의심하고 말았죠.
왜, 왜요, 왜요?
아, 엄마, 내가 문신하지 말랬지? 다 늙어서 왜 이래?
소매 안쪽으로 언뜻 보이는 문신, 화가 나서 거칠게 엄마의 팔을 잡아챘는데
왜?
이게 뭐, 뭐야, 엄마?
엄마의 팔목 안쪽에 엄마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제 휴대폰 번호가 새겨져 있는 거예요. 영문을 모르고 서 있는 제 손을 엄마가 꼭 잡았어요. 아유, 안 그래도 오늘 얘기하려고 불렀어. 우리 딸, 엄마가, 엄마가 치매래.
어휴.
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.